안녕하세요. 조아꽃입니다. 오늘 제가 킵장에서 얘네들 좀 목마른 애들 물도 좀 뿌려주고 그러고 있었네요. 그러다가 다이 밑에서 요 애를 발견했는데, 얘네들이 누구냐면은 저희 keeping장에서 같이 keeping하고 있는 이웃님 언니께서 엄청 많이 그때 저한테 주셨던 것 중에 얘가 론에반스인데 얘만 따로 이렇게 합식하려고 이렇게 놔두고 갔던 거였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얘를 합식을 해주려고 지금 합니다. 언니가 주신 지가 좀 한참 됐죠. 그러니까는 이렇게 좀 언니가 이렇게 정리를 싹 해서 주셨었는데 그 와중에도 또 이렇게 마른 부분도 있고 뿌리도 많이 말라 있고 이러네요.
론에반스.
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할 부분은 정리하고, 그리고 참 제가 키우는 론에반스가 있어요. 요 아이가 제가 키우는 론에반스인데, 얘는 제가 그 모란장 거기에서 <laughs> 초창기 때 데려와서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요. 얘는 이렇게 목대가 생겼어요. 그래서 지나가시는 분들은 잘라서 목대 자르고 뿌리 받아서 땅에 이렇게 납작하게 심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계셨는데, 저는 그냥 이렇게 목대로 키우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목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고 여기 보니까는 여기 얼굴이 그러니까는 이렇게 얼굴이 두 개인데, 요 작은 애가 여름에 좀 안 좋았었나 봐요. 잎장에 좀 상처가 좀 있네요. 얘는 그 부분은 좀 잎장을 좀 떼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좀 지저분하게 좀 상처들이 좀 있지요. 요런 부분은 좀 떼줄게요. 얘도 얼굴 하나 이렇게 있는 애 데리고 와가지고 어느새 목대도 생기고 자구도 생기고 그랬네요. 아유, 기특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지저분한 거는 미련 없이 떼버리고요.
얘는 아이고, 얘는 잘 안 떼어지네요. 좀 지저분한 거는 이렇게 과감하게 <laughs> 이렇게 손질을 좀 해주고요. 뭐 여기에서 또 뭐 잎꽂이가 되는 애들은 잎꽂이 해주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정리했고요. 요 밑에서도 뽀글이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여기 잎장 몇 개 얹어놨더니 뽀글이도 나오고 있었네요. 자, 얘는 그러면은 저쪽으로 좀 치우고, 그 다음에 여기 언니가 주신 요 론에반스 얘네들 한번 심어봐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참 이쁘네요. 론에반스. 와, 이렇게 정리 좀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요 화분에다가 심으려고 하는데 일단 얘네들을 다시 한번 꺼내서 어떻게 심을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요 화분에 이제 흙을 좀 담아 가지고 올게요. 요 화분은 환 화분입니다. 자, 여기다 깔만 깔고요. 자, 요렇게 이제 배합토까지 이렇게 담아 놓고요. 저는 얘네들을 그냥 꽂아주는 방식으로 심을 거기 때문에 배합토를 거의 끝까지 이렇게 담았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애를 먼저 심어야지 이쁠지 한번 볼까요? 일단 얼굴이 큰 아이 위주로 먼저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요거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으니까는 얘를 먼저 가운데다가 심을게요. 뿌리가 좀 기니까 잘라내고요. 중앙에다가 이렇게 꽂습니다. 꽃꽂이 하듯이 <laughs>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얘가 그 다음 번째니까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 보고요.
이렇게 해서 느낌 가는 대로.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렇게 머리 3두짜리 분생이죠. 얘를 좀 비스듬히 여기다가 이렇게 공간이 되니까 여기다가 심고요. 괜찮은 건가? 괜찮아 보이네요. 그리고 요 얼굴 하나짜리는 요 앞에 공간이 조금 남죠. 여기다가 저는 빽빽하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꾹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엔 누구를 심어야 될까? 이렇게 돌려서 공간을 조금 봐서 얘가 지금 요 얼굴 요 큰 애를 요 옆으로 밀게요. 공간을 조금 나오게 해야 되니까 뒤로 밀고, 그 다음에 얼굴 하나짜리를 그 앞에다가 이렇게 쑥 꽂아줍니다. 빡빡하게 저는 심을 거예요. 괜찮은 건가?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공간 조금 남은 데다가 요 아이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얘도 심어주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공간이 조금 있어요. 거기다가 요 얼굴짜리 하나짜리를 더 빡빡하게 쑥 여기다가 쑥 집어넣을게요. 자, 이렇게 심었습니다. 좀 빡빡해서 흙을 조금 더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네들은 뭐 심을 공간이 없으니까 또 다른 분에다가 한번 이쁜 분에다가 심어 볼게요. 얘네들은 아이 이쁘다. 자, 옆에다가 잠깐 놔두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좀 배합토를 보충할 곳에다가 좀 더 배합토를 조금 더 넣고요. 자, 이제 다 심었으니까 마감토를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마감토는 소림마사로 솔솔솔 빡빡해서 이게 조금 잎장 사이로 들어가지 않게끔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올려주고요. 아이고, 돌림판이 없으니까 이게 불편하네요.
자, 이제 복토도 다 했고 이렇게 요 사이에 조심한다 해도 이렇게 조금씩 마사가 꼈네요. 이런 것도 좀 정리 좀 하고, 잠깐만요. 이거를 먼지를 조금 털어 줄게요. 자, 이렇게 먼지도 털었고, 아이고 그래도 여기 또 이렇게 좀 낀 게 있네. 요런 거를 또 <laughs> 빼야죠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먼지 털어주고요. 정리하고 다시 올게요. 자, 이렇게 론에반스 합식 해봤습니다. 이웃 언니가 주신 거 가지고, 아우, 너무 이쁘죠? 와, 이쁘다. 이렇게 좀 빡빡하게 심어봤습니다. 그리고 물을 좀 뿌려줬어요. 그랬더니 색감이 이렇게 더 선명하게 나오네요. 얘는 제가 기르던 론에반스. 그리고 얘는 자리가 모자라 가지고 따로 이렇게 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봤어요. 아, 귀여워요. 너무 이쁩니다. <laughs> 아, 만족하네요. 또 오늘도 이렇게. 아, 색감도 이렇게 이쁘네요. 언니, 이쁘죠? <laughs> 잘 기를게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론에반스 합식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